안녕하시오, 네오입니다. 저는 오늘 공지 영상을 찍으려고 지금 이걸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번 공지 영상은 제가 원래 오늘 불닭볶음면을 먹고 영상을 올렸어야 돼요. 근데 오늘 어, 좀비정장이랑 제 친구 한 명이 같이 찜질방에 가자고 했었어요. 근데 칠보마을 오 단지에 갔는데 어린이 혼자는 안 된대요. 부모님 한 명을 데리고 와야 된대요. 그래가지고 못 놀아가지고 저희가 오늘 방방에 갔다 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거기서 놀다가 원래 찜질방 가기로 했던 것을 못 가게 되었네요. 가고 나서 후기 영상 올릴 수 있으면, 찍을 수 있으면 찍을라 했는데 어, 슬프다. 네, 어쨌든 어, 그 불닭 다 구독자 다섯 명 특집으로 불닭볶음면 몇, 먹기는 내일이나 다음 주 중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용돈을 못 받아서 지금 불닭볶음면을 못 사 먹어요. 그리고 불닭볶음면이 매운 건 아니고, 그리고 마실 거는 없고, 시원한 거 쿨피스 그런 걸 사 먹으려고 지금 돈을 모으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주나 다음 주에 용돈을, 이번 주에 용돈을 받으면 다음 주 중으로 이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네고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안녕!